안녕하세요. 저는 8살 정소윤입니다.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제가 동생이랑 싸웠습니다. 그 죄를 용서해 주시었고 아픈 사람을 제가 먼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, 우리 정소윤 친구 정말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쁜데요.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또 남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으니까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나고 있는 것을 확신합니다.
맞아요. 우리 나주어 친구들도 자신을 위한 기도도 좋지만 주위를 돌볼 수 있는 기도를 해보세요. 기도의 기쁨과 보람이 몇 배가 될 거예요.
네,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. 우리 손별이 씨 처음 시간이었는데 어떠셨어요?
벌써 마칠 시간이에요?
네.
와, 목사님을 따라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후딱 가버린 것 같아요.
네, 우리 손별이 씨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다음에는 더 잘하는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 친구들이 많이 응원해주고 또 기도해주셔야 돼요.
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친구들 안녕!